그러면은 expansion은 아니고 demolition은 더 아니고. 아, 빨리 가봐야 되는데. 아닌데, 내가 오려고 했던 데는 스파가 아니야. 저기 있구만. 귀찮아서 그냥 음식 사 먹으려고요. 비싸긴 한데 그래도 편하니까. 터, 터키 디너, 피에로, 꿀바른 너겟, 미트볼, 터키 디너. 몬스터 라자냐 이거 좋아하는 사람 있냐? 이게 좀 희한하네. <clears throat> 와플은 어떻지? 와플도 나쁘지 않네. 체력을 진짜 많이 채워주네, 와플은. 용과 파이는 삼십 원씩이나 해? 대박. 우리가 그 앞에서 며칠을 죽치고 있어야 돼서 음식을 조금 많이 샀어요. 이거는 갔다 와서 또 해지 다 베면은 또 돈 충분히 나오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없어요. 이것도 다 팔아야 돼. 이것도 다 팔면은 또 돈 오십 원 나오고.
헉! 났다. 아이고. 어, 이렇게 빨리 날 애들이 아닌데? 뭐지? 계절마다 나는 속도가 다른가? 원래 겁나 천천히 나는데 얘네들. 네틀 되는 대로 그냥 쭉쭉 재배할게요. 좀 났다고 안 멈추고 그냥 계속 재배하는 게 저한테도 좋고. 재배하는 동안 뭐 하지? 근데? 이렇게 가만히 있기는 좀 시간이 아깝다. 나무도 충분하고. 그 브램블? 그게 있어가지고 여기 바닥을 하나를 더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. 이 바닥 안 파지는 거 진짜 에반 듯. 팔 때마다 왜 화면이 깜빡거리죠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닐 것 같은데. 화면이 깜빡깜빡거려. 얘들아, 어떻게든 잘 자라다오. 이번 러쉬 시즌 때는 아마 그 더 힘든 게 이번 러쉬 시즌에 아마 그걸 해야 될 거예요. 이름 뭐야? 아포칼립스 캘린더를 또 돌리러 가야 될 거예요. 우리가 사십 일 좀 넘게? 좀 넘었을 무렵에 돌렸으니까 보름달인데 일단 켜놓을게요. 사십 일 좀 넘었을 때 돌렸으니까 그러면은 백 일에 돌리러 가야 된다는 뜻인데 딱 육십 일에 아포칼립스, 육십일 일? 육십이 일쯤에 아포칼립스가 시작이 되니까. 아, 또 근처에 하마 끼었구만. 쿵쿵거리는 거 보니 시끄럽게. 이 땅이 안 파지나? 아, 안 파지는 게 너무... 어, 이거 필요한데. Excuse me. 저기 또 나왔나? 아, 또 나왔네. 저거 필요한데.
Excuse me. 얘 연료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야! 이게 동그란 모양이 됐을 때 완전히 원점으로 돌아간다는 건데 어떻게 얘네가 아까 반나절 만에 났지? 이상하네. 내가 없어야 되나? 이 근처에 없으면 나나? 파밍을 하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. 우와, 원숭이 잔다. 아니지, 원숭이가 아니지. 고릴라? 거릴라? 신기하네. 자는 거 처음 보네. 얘, 쟤네도 잠은 자는구나. 어떻게, 이게 상대적으로 집에 한번 갔다 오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생각이 되니까 반나절 갔다 왔는데 그게 나니까 신기하네. 그때 막 삼 박 사 일 이렇게 붙어있지 않았어요, 저? 저거 날 때까지? 싸우고 난리네. 아휴, 그만 싸워. 저것들 때문에 속 시끄러워 죽겠네. 비가 온 것도 아니잖아. 아까, 그쵸? 지난번에 비를 한번 맞춰놨는데 동그란 모양이 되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소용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달아 맞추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, 지난번에. 박쥐 오는데? 귀찮게. 아, 옆에 한참 돌보고 있는데 귀찮고. 얘네한테 좀 맡겨야겠다. 어, 실례? 오, 진짜 많다. 대박. 아니야.
쟤랑 싸워, 쟤랑. 아야. 아이고. 어쨌든 다 잡았네요. 너무 자주 온다. 아휴, 귀찮아. 너무 귀찮고 한 번 올 때마다 뭐라 그래야 되지? 내 루틴이 있는데 그 루틴을 전부 다 쟤한테 허비해버리는 그런 느낌이야. 박쥐한테. 이 게임이 이래서 변수가 많다는 건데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불청객들 때문에. 자꾸 이 게임에서 저 얘기하고 저 게임에서 이 얘기해서 죄송한데 어... 투게더의 위그가 지금 리프레시가 돼가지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능력 이외에 위그 컨셉이 약간 뮤지컬 배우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극배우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 발키리 전사라는 캐릭터에 굉장히 몰입이, 몰입을 해있는 상태인데 그래가지고 막 고기밖에 못 먹고 그런 것도 설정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제가 다. 그래서 이번에 악보라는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가지고 걔가 막 노래를 부르잖아요. 근데 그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들 하시는지 참 궁금해요, 저는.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은 했는데 음, 근데 또 막 그렇게 마음에 드는 건 아닌 것 같고 <laughs> 약간 반반? 마음이. 일단은 일반 일상에서 그 기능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왜냐하면은 일상적으로 몬스터가 올 때 싸워야 될, 싸우다가 이제 게이지가 차면은 뭔가 아야, 이걸 보관을 해야 되는데 보관을 하는데 뺄 게 없다. 뺄 게 없어. 그냥 먹지 뭐. 아무튼 그 위그를 할 때 그냥 일반적으로 그 게이지를 모으는 게 좀 힘들어가지고 게이지가 모아져야지 악보를 쓸 수가 있는데 그 악보가 잘 안 모여요, 일단. 아, 잘 모이기는 잘 모이는데 일상 전투에서 예를 들어 지금처럼 박쥐 오는 것처럼 투게더에도 하운드가 오니까 하운드를 잡으면은 게이지가 쌓이는데 게이지가 좀 쌓이다가 하운드가 다, 하운드가 다 죽어버리면은 또 게이지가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그래서 악보를 쓰기도 좀 못하고 어, 악보를 처음에 제작할 때도 좀 귀찮고 그리고 그 악보를 제작을 했는데 발동 조건이 또 어느 정도 게이지를 채워야 되니까 그 게이지 채우는 것도 힘들 뿐더러 약간 느낌이 그렇네요. 아무튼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고 솔직히 좀 잡아야겠는데 얘네는 피가 없어서.
근데 악보 시스템 자체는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 악보 자체를 그렇게 그 기능이 추가됐다는 것만으로. 솔직히 위그는 제가 생각했을 때 위그프리드는 지금도 너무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어서 리프레시 같은 걸 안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리프레시가 필요한 캐릭터는 윌슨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해서, 아니 솔직히 제일 처음에 주어지는 기본 캐릭터면은 사람들이 게임에 어, 빠져들 만큼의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여야, 캐릭터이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솔직히 제일 처음에 윌슨밖에 안 열려있잖아요. 윌슨이랑 윌로우 이 정도? 윌로우 열려있나? 모르겠네. 그게 또 아닌가? 투게더는 또 모르겠다. 투게더는 캐릭터가 얼마나 열려있는지 모르겠다. 근데 사람들이 기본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어, 그만큼 단점도 크기도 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진짜 독특한 애들, 웜우드? 그런 애들 보면은 땅에 그냥 뭘 심기만 해도 정신력이 진짜 쑥쑥 올라가서, 솔직히 돈스타브에서 여기에서 투게더나 싱글이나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는 씨앗 종류인데, 씨앗을 땅에 심기만 해도 정신력이 많이 올라가잖아요. 오씩인가? 올라간, 아, 또 시작이네 이거. 아, 잠깐만. 이걸로 해요. 정신력이 올라가니까 그것도 나름 편해 보이고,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자기 개인만의 그런 아이템들을 만들 수 있는 거? 그것도 되게 좋아 보여, 보이잖아요, 솔직히.
아무튼 좋은 게 좀 많기는 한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, 왜냐하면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. 음식을 먹어도 체력이 안 차잖아요. 그것도 좀 불편해 보이고. 이제 내가 이 시티의 주인이 됐으니까 뭔가 좀 만들어 볼까요? 돼지꼬리가 우리가 많으니까. 나무도 많고. 많은가? 보드로 뚝딱뚝딱 만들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시티 플래닝이 있으니까. 타운하우스는 딱히 필요 없고, 이것도 뭐 제너럴 스토어 이것도 뭐 필요 없고, 스파? 스파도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. 음, 일단 두 번째 돼지 마을에 있는 상점들을 다 일 위로 데리고 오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악몽연료. 와, 악몽연료를 정신력이 진짜 낮아야 되는데, 그러면 정신력이 낮은 상태에서 오는 애들을 잡아야 되니까. 스피어 세 개야 만들면 되고. 웨폰 하우스 이건. 이게 문제네 또. 거미줄을 구하기가 힘들어서. 음, 거미줄 안 되면 저것들 잡아야죠. 돼지들. 돋보기. 이건 필요 없겠죠. 여기는 왜냐면은 그거 있잖아요. 도면 파는 애잖아요. 청사진. 마이 시티홀 이거, 이걸 해야 되고. 와치타운 딱히 필요 없고. 집 위치를 바꿔야겠어요. 진짜로. 집 위치가 너무, 아, 근데 또 주변에 농사를 지어놔가지고. 또 거기서 살다 보면은 또 적응이 돼. 어떻게 된 게. 신기하게도. 아야.
예쁘네. <laughs> 아야, 왜 때려? 저리 안 가? 아야, 폈다. 얘 빨리 넣어야 되겠다. 아, 급해 죽겠는데 저 자식이. 저리가, 우리 같은 팀이야. 아, 소용이 없네. 신기하게 딱 늦게 심은 애들이 또 늦게 피니까 신기하네. 이게 연달아서 피는 게 효과가 되나? 궁금하네요. 유통기한이 거의 다 되니까 그냥 먹읍시다. 파란 상태일 때 먹는 게 기분이 좋잖아요.